안녕하세요, 요정. 소비요정의 요정. 소비요정의 고민도시 벌써 여섯 번째 편. 지금까지 고민 중에 어쩌면 가장 우울할 수도 있고 좀 그럴 수도 있는데, 사실은 이런 일들이 진짜 비일비재했을 것 같아요. 모두의 인생에 이런 일은 없었을 리가 없어요. 도신과 저의 일상생활에도 있었지만 서로 이 얘기는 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하고 싶지 않을 거지만 다 알고 있고 마음속에 묻어가며 살아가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인데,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그 아이디가 주마펠리 도미니크예요. My name is 불어로 얘기하면 주마펠리 뭐 이렇게 하는데, 요즘 그런 단어가 있더라고요. 비사회적 관계. 사회적 관계는 실제로 저나 도시인이나 뭐 저와 회사 사람, 저와 그 외에 뭐 누군가 이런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진짜 관계를 맺는 사람들. 그렇지만 이렇게 랜선에서 만났지만 유대감을 가지고 있고 서로 교감할 수 있는 관계들을 비사회적 관계라고 하는데, 이런 비사회적 관계들이 요즘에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게 진짜 관계이냐 아니냐는 사실은 그 둘만의 관계에서만 아는 거지 누구도 평가할 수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. 저는 도미니크를 그런 관계라고 생각해요. 저한테는 찐으로 제가 좋아하는 친구고 아직 한 번도 뵌 적은 없어요. 왜냐하면 이분은 사연 속에 나오겠지만 호주에 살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저는 본 적은 없지만 이 친구의 사연을 읽으면서 되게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의 사연을 이번에 골라봤고요. 사연 한번 읽어드릴게요. 저희 비사회적 관계지만 저희 찐친인 도미니크. 안녕하세요. 제 고민은 좀 너무 무거울 수도 혹은 너무 클리셰일 수도 있어요. 주마펠레에서 느꼈지만 이 친구 불어를 잘해요. 그래가지고 클리셰는 불어로 진부하거나 이렇게 고정관념 속에 틀에 박힌 거, 영화에 많이 쓰잖아요, 클리셰. 뭐 이런 고정관념 같은 걸 클리셰라고 하고, 저는 호주에 살고 있고 오 년 사귄 파트너 덕분에 영주권자입니다. 그런데 그 오 년 사귄 파트너가 헤어지자고 했어요. 때로는 연인으로, 때로는 아빠처럼 저를 케어해주던 사람이라 너무 홀로 지내기가 무서워요. 저는 원래 호주에 살 생각도 없었고 처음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왔을 땐 일 년만 이곳에 있다가 프랑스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해 파리로 떠날 생각이었어요. 그런데 파트너를 만났고 같이 있고 싶다는 생각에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. 그 사람 없이 호주엔 딱히 살고 싶은 마음이 없었고 그렇다고 한국에는 절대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. 애초에 그곳에서 사는 게 너무 진절머리가 나서 떠난 거니까요. 그렇지만 이젠 나이가 서른이 넘어버려 프랑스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신청도 못하게 되었어요. 저를 그렇게나 사랑해주던 사람이 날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는 현실도, 내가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들었다는 죄책감과 함께 매우 힘들기도 하고, 저는 예쁘지도 잘생기지도 않았기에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있을까 싶기도 해요. 우리가 헤어지더라도 에펠타워를 실제로 처음 봤을 때의 제 얼굴을 평생 잊지 못할 거라는 말을 하던 그 사람을 생각하면 모든 걸 다 버리고 자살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. 지금으로선 제가 어떤 말을 해도 그 사람을 돌아올 것 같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그 따기 힘들다는 호주 영주권이라도 있으니 호주에 일단 남아 홀로서기를 해볼지, 공부하고 싶은 걸 찾아 프랑스 학생 비자를 신청할지 고민이 되기도 해요. 결론은 내 고민은 이거야 하고 딱 하나로 정리하지도 못하겠는데 그냥 저는 어쩌면 좋을까요? 크, 너무 마음이 무거워졌어. 도미닉을 처음에 알게 됐던 게 유튜브로 제 영상을 보다가 저한테 알고리즘으로 뭐 프랑스 파리 뭐 이런 게 떴던 것 같고,
Hi, 안녕하세요. 도미니크입니다.
이 친구도 패션을 워낙 좋아하기도 했기 때문에 이제 서로 공통적인 알고리즘 때문에 같이 추천을 하게 됐던 것 같은데, 제가 도미니크의 성향을 사실은 유튜브로만 접해왔지만 유튜브 속에서 보던 이 친구는 되게 자유롭고 자기의 취향이 확실히 있고 자기 표현에 솔직하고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저한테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었고요. 저도 프랑스 파리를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이 친구도 그 영상 한 편에서 제가 마음을 탁 끌렸던 게, 파리에서 죽으면은 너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? 라는 친구의 질문에 난 일도 후회 없을 것 같아 라고 말하는 그 답변이 내가 생각하는 그냥 청춘 같았어요. 사실은 무모할 수도 있고 뒤를 돌아봤을 때 후회할 수도 있는 얘기지만 뒤를 돌아보지 않았을 때 그냥 나 스스로 그냥 이 순간에 결정할 수 있는 무언가가 되게 젊음이고 청춘의 특권이라 생각했는데, 그런 청춘의 이야기들을 거침없이 할 수 있는 그게 너무 부러웠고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저는 도미닉 영상 나중에 제가 링크로 보내드릴 거지만 거기 보면서 되게 막 때로는 울기도 하고 때로는 많이 웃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. 뭐 지금 이런 고민을 갖고 있다고 하니, 그래서 유튜브 영상도 업로드가 안 되고 있고, 저로서는 이 친구의 마음을 같이 이렇게 도닥도닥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어요. 제가 앞서 말한 비사회적 관계에서 제 마음속에 찐친이기 때문에 특히나 뭐 키워드에 자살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우, 쓸데없는 생각하지도 마요. 뭐 그 친구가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 이야기를 하자면 저도 십 년을 사귄 남자친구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친구랑 헤어지고 그때 당시로서는 사실 뭐 세상이 verse one, two로 나눈다면은 진짜 two가 시작된 느낌이긴 했었죠. 근데 내가 좋아했던 사람과 헤어진다라고 했었을 때 사실 저는 제일 참기 어려웠던 부분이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. 차라리 세상에 없다면 그 사람을 볼 수 없는 게 너무 당연한데 세상에 있는데 볼 수 없다는 사실이 저한테는 사실 되게 힘들었던 부분이었거든요. 왜냐면 집도 알고 동선도 알고 다 아는데 뭔가 그 관계를 끊는 거가 되게 힘들었던, 근데 그 와중에 사람들이 너무 구태의연하게 아까 이야기했던 클리셰 같은 이야기를 했죠. 야, 시간 지나면 다 잊혀져. 근데 그때는 그 말이 하나도 와닿지가 않았어요. 너무 노인네 같은 얘기지만 그게 너무 진짜였어요. 그래서 그 순간의 우울함들이나 뭐 너무 슬픈 거는 사실 어떻게 내가 걷어내려고 해도 걷어낼 수 없는 부분이라는 걸 저도 익히 알기 때문에 도미닉도 그냥 그 감정에 빠져 있을 때는 빠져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치만 여기 고민에서 보면은 그렇게 해서 호주를 떠나야 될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식의 이야기라면 저는 현실적으로 얘기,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엠비티아이 이엔티제이거든요.
그 제이의 <laughs> 성향으로 봤었을 때는 저는 호주의 영주권이 있는 도미닉으로서는 한국에 오는 거는 절대 아닌 것 같고요. 한국에 와서 뭐 하게, 할 거 없는데 뭐 할 거야. 그리고 뭐 영어도 잘하고 불어도 잘하고 나쁘지 않은 이런 여러 가지 언어적인 좋은 스펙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살려서 호주에서 홀로서기를 하는 걸 저는 권할 것 같아요. 그 사람은 물론 세상에 있고 호주에 있고 뭐 너무 슬프겠지만 가장 세상에서 슬픈 일이 그 변심한 애인의 마음에 구걸하는 거래요. 이미 마음이 떠난 사람한테 내 마음을 구걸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
헤어져.
어떻게 사람이 변하니?
그냥 좀 더 단호하고 좀 더 냉철하게 내 자신을 돌아볼 이유가 있고, 그 사람은 어쩌면 밥 잘 먹고 막 파스타 먹고 뭐 다 할 수도 있어. <laughs> 그런 생각들을 좀 잔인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사람을 잃은 것은 나지만 그렇다고 나 자신을 내가 날 놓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내 자신이 진짜 제일 소중한 거잖아요. 도미닉은 이 이역만리 내가 이렇게 지켜보고 있고 나도 이렇게 너를 아끼는데 그거에 대한 거를 뭐 너무 슬퍼하면서 죄책감에 빠지고 왜 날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거야 막 진짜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면서 더 밑으로 내려갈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. 도미닉은 충분히 제가 아는 한 taste가 있고 그 taste를 지키기 위해서 나 자신을 잃어버리지 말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어디서? 호주에서. 영주권도 있는데. 그죠? 그런 거 놓치지 마세요. 도미닉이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어요. 제가 그래서 본 적도 없는 도미닉이지만 도미닉의 생일 선물로 제가 셀린의 무언가를 사줬었는데 그 셀린을 제가 대리만족을 해드리기 위해서 도미닉한테 보낼 건 아니고 내 거예요. 내 자신 소중하니까 제가 셀린 좀 샀어요. 도미니크야, 셀린 가. 호주에 너 자주 가는 그 셀린 매장 있잖아. 거기 가가지고 매니저님이랑 수다 떨면서 셀린 사잖아? 또 잊어버릴 수 있어, 그 마음을. 자, 이렇게 사다 보니까 세 개를 샀네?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이거 사고 싶어서 갔던 건 사실 이것 때문에 갔어요. 도미닉 좋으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나 좋은 일 했네? 내가 소중하니까. 따란! 셀린의 핀이에요. 이번 시즌에 이렇게 세 컬러로 형광노랑, 파랑, 그리고 이렇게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저는 핑크를 택했어요. 그래서 뭐 대강 이렇게 꽂는다고 치고 이렇게 이 셀린 핀의 가격은 육십칠만 원. 근데 언박싱 채널 아니고 고민도시. 두 번째는 양말인데 양말은 참고로 박스 포장 없어요. 양말 가격은 뭐 십칠만 삼천 원이에요. 얘는 노란색에 셀린 이렇게 영문 로고로 되어 있는데 제일 귀여운 건 얘 둘 다 앞코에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약간 이게 컬러감이 조금 튀어나와 있어요. 양각으로 이렇게. 이 디테일이 되게 귀여워요. 셀린 양말은 제가 예전부터 뭐 하나 포인트 줄 때마다 잘 신었던 부분이라서 이런 거는 봄에 이렇게 로퍼 같은 거에 신고 딱 하면 학생 룩처럼 단정하게 너무 예쁘겠죠. 또 사다 보니까 하나 더 샀네. 다 도미니크 좋으라고 한 거예요. 도미니크 셀린 좋아하니까.
이거는 제가 예전 소비도시에서 주구장창 깠던 그 스테디움 컬렉션에서 나왔던 아이인데, 이거는 소재가 막 알파카랑 뭐랑 섞여 있어갖고 털이 따갑진 않은데 안 날리진 않아요. 그래서 보들보들하긴 해요. 근데 털이 많이 묻더라고. 가격은 백오십오만 원? 근데 이 크롭된 기장에다가 어깨에 퍼프로 약간 주름이 잡혀 있어서 되게 여성스러워요. 이렇게 세 가지를 사면서 도미닉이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진심으로 생각하고, 또 셀린을 사니까 저도 좋고, 물건을 산다는 건 사실은 뭐 지금도 기쁘고 뭐 하겠지만 물건을 사면서 누군가를 떠올릴 수 있는 것도 사실은 되게 좋은 일인 것 같긴 해요. 그런 고민들을 받으면서 저 또한 치유받고 위로받는다고 생각하니까 인스타그램 디엠이나 소비요정 지메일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교감하면서 많은 이야기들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연들 보내주시면 또 이야기 많이 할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어?
고민 고민하지 마.
고민 고민하지 마요. 고민도시에서는 <laughs> 고민 고민하지 마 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봐요, 정.